사도 야고보는 말합니다. 여러분이 구하여도 받을 수 없었다면 그것은 잘못 구했기 때문입니다. 채워지지 않은 필요나 충족되지 않은 바람이 있다는 믿음에 근거하여 드리는 기도는 참된 과학적 기도에 부응하지 않습니다. 신께서 무엇인가를 행하여 달라는 기도, 무엇인가를 공급해 달라는 기도, 누군가를 치유해 달라는 기도는 마찬가지로 파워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성취할 수 있는 채널이 필요하다고 믿어지기도 하고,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응답을 위해 우리 자신의 바깥을 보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공급이 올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공급해줄 어떤 사람이나 자리를 지켜봅니다. 치유가 행해질 수 있도록 치유사나 교사에게 의존하기도 합니다. 모두가 다 잘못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우리의 내면, 곧 우리 자신의 의식 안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는 믿음은 우리의 조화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는 믿음의 장벽입니다. 참된 기도는 우리들 바깥에 어떤 존재를 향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의 존재 바깥에 어떤 것을 기대하는 기도도 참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 선한 모든 것은 내면에서 찾아져야 합니다. 신을 우리들 존재의 실제로서 인지하게 되면 모든 선이 바로 그 존재 안에, 당신과 나의 존재 안에 태어날 때부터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존재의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하고 조화롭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시며 이 생명은 자급자족합니다. 그는 우리의 영혼이며 우리는 순수하고 불멸합니다. 하나님은 개인의 의식이며 이것은 우리 존재의 지성을 구성합니다. 바르게 말하자면 신이 있고 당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이 당신으로서 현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에게 무한한 선을 보장해주는 일원성입니다. 신은 개인적인 존재의 생명이요, 마음이요, 몸이요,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개인에게 그 무엇도 더해질 수 없으며 참된 기도는 이러한 진실을 계속적으로 인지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참된 존재, 우리의 유일한 존재의 무한한 본성과 성질에 대한 의식적인 알아차림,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안에서 구하고 요청하고 기다리는 대신 이 의식을 통해 우리의 생각이 내면으로 향하고 고요한 작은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청하기 전에도 아버지께서는 다 아시고 그 필요를 충족시켜 주실 것이라는 미세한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여기에 위대한 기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신은 모든 것 안에 모든 것이고 영원히 화연하십니다. 화연되지 않은 선이나 신은 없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으로 여기는 것은 이미 우리 안에 있고 항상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선은 이미 있고 영원히 물질화되어 나타납니다. 이러한 진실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응답받은 기도입니다. 우리의 건강, 부, 직업, 가정, 조화는 멀리 떨어져 계시는 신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채널이나 사람이나 장소에 달려있지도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없는 곳 없이 우리 자신의 의식 안에 영원히 존재합니다. 이러한 사실의 인지가 바로 응답된 기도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개인적인 존재의 완전성을 설명해 줍니다. 바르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있고 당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진실을 이해하지 않으면 바르게 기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기 자신과 신의 진정한 관계를 알지 못하면 기도는 맹목적인 믿음이나 신앙이 되어버립니다. 응답된 기도를 가져오는 것은 우리들 존재의 하나됨, 생명, 진실, 사랑의 하나됨에 대한 우리의 의식적인 깨어있음입니다. 참된 기도를 구성하는 것은 신적 존재의 화현으로서 우리의 생명, 우리의 마음, 우리의 활동을 계속적으로 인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신적 존재를 우리들 개인의 유일한 실재라고 알아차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신의 성취로서 모든 것을 두루 포함하고 불멸이며 신성한 존재의 완전함과 온전성으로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들 개인의 존재의 신성함을 인지하는 것, 신의 온전성을 두루 포함하고 껴안는 일이 언제나 응답받는 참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항상 선과 분리되어 있다거나 떨어져 있다는 믿음은 바르게 고쳐져야 합니다. 그래야 참된 기도의 본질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바로 내가 찾고 있는 그것입니다. 나로부터 분리되어 있다고 믿는 온갖 좋은 것이 사실은 내 존재를 구성하는 나의 일부입니다.
나는 내 의식 안에서 내 존재의 건강과 부와 조화의 무한성을 형성하는 신의 실제를 포함하고 구체화하고 포용합니다. 이 진실에 의식적으로 깨어있음이 기도입니다. 완전한 개인으로서 표현된 신의 온전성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경험에는 기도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요청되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류, 죄, 질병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신은 두루 갖춘 모든 것 안에 모든 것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고 있지도 않습니다. 고통과 부조화와 슬픔의 겉모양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성서는 우리에게 존재의 바탕이 되는 진실을 드러내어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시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모든 좋은 것에는 더럽혀지거나 거짓말을 하는 것이 없으며 창조의 다른 원칙이나 섭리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류, 죄, 질병, 고통, 부조화로 나타나는 것은 환상이요, 신기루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러니 기도를 할 때는 창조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으며 이 하나님의 우주에는 오직 하나님의 모든 존재와 모든 권세와 신적인 사랑만이 있고 우리에게 뭔가 잘못된 것으로 나타나는 것들은 실제에 대한 거짓된 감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필멸의 조건들과 신념들로부터 누구나 자유로울 수 있는 의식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경험을 통해 깨달을 때가 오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더 이상 정신적인 확언이나 부인의 삶을 살지 않고 의식으로부터 진실이 항구적으로 펼쳐진다는 것을 수용하게 됩니다. 그것은 개인의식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우리가 우주적 마음이나 신의 마음과 하나라는 것을 더욱더 의식적으로 알아가게 됨에 따라 원하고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 바른 생각과 소원의 성취로서 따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의식과 우리의 하나됨은 신과 그분이 화현하신 존재 사이의 영원한 관계를 통하여 태초에 확립되었으며, 그러니 그 관계를 형성하거나 유지하기 위해 따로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 명백해집니다. 이러한 진실에 대한 인식이 신성한 의식과의 연결고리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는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고, 따라서 기도는 내면으로 향하여 우주적 생명, 하나님이 당신이나 나로서 개별화되는 의식의 지점에 가닿아야 한다는 것을 터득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그것이 좋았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모두 좋은 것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주는 필연적으로 완전하고 조화롭고 완벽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기도는 선을 간청하는 대신 선의 편재성에 대한 실현이 되고, 따라서 더 높은 차원의 기도는 선한 것들에 대한 확신을 드러내는 일이 되어야 하고, 잘못된 것들은 실제가 아님을 드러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무한함과 그분의 물질화의 조화와 완전성에 대해 진지하고 자발적으로 확인하는 기도는 그 사람을 최상의 기도에 가까워지게 합니다. 최상의 기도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친교입니다. 진리 안에서 깨닫기 이전에 우리는 사물과 사람을 위해 기도합니다. 다시 말해 기도를 통해 개인적인 목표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에머슨은 위대한 비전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기도는 높은 경지의 삶이 실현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숙고이다. 그것은 지켜보고 기뻐하는 영혼의 혼잣말이다.
자신이 창조한 것을 보고 좋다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과 하나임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께 절대 구걸하지 않을 것이다. 기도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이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란 우리의 참 자아와의 하나됨, 개인의 영혼과 우주의 영혼이신 하나님과의 합일임을 조금이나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개인의 영혼과 우주의 영혼은 둘이 아니라 하나이며 이 진실을 깨달아 아는 사람은 하나됨을 의식하는 참된 기도를 드립니다. 예수께서는 나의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대한 어떤 바람이나 요구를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것은 아무런 열매도 거두지 못할 것입니다. 영의 성소에 들어갈 때 우리는 세상적인 모든 소망과 필요, 결핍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의 생각, 하나님과의 친교, 하나됨, 연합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어떤 것을 변화시키거나 바로잡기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신과 의식적으로 하나 되는 기도는 항상 조화, 평화, 기쁨, 성공을 가져옵니다. 이것들은 더해진 것들입니다. 영이 물질이나 물리적 우주를 생산하거나 치유하거나 바로잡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이 더 높아져서 문제가 더 적고 따라서 부조화, 불화, 질병, 결핍이 더 적은 곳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신과의 친교가 참된 기도입니다. 참된 기도는 그분의 현존과 그분의 능력이 개인의식 안에서 펼쳐지는 일이며 그것은 당신을 온통 성령이 임하시는 곳으로 만듭니다. 신과의 친교는 실제로 세미한 소리를 듣는 일입니다. 이러한 친교나 기도 안에서는 신을 향해 어떠한 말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이 현존해 계시다는 의식은 참된 실상의 공유와 내면의 신으로부터 당신에게 오는 사랑으로서 실현됩니다. 그것이 존재의 성스러운 상태이며 그것은 우리를 발견한 그 지점에서 우리를 결코 떠나는 법이 없습니다.